상산고를 둘러싼 논란 중 하나는 상산고가 우리 지역의 학교가 맞냐는 겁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로 타 지역 학생들이 훨씬 많은 상황, 그리고 졸업 뒤 대부분 지역을 떠나는 현실 때문인데요. 조수영 기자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인 상산고의 올해 입시 요강입니다. 전국에서 학생을 뽑는데 모집 정원 360명 가운데 72명, 그러니까 20%를 지역 인재로 뽑고 80%는 서울 등 타 지역 출신으로 채운다는 겁니다. 전주에 있지만 지역 학교가 맞느냐는 질문이 제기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대학을 졸업하면 자기 고향이나 큰 도시로 떠나버리게 되어 지역 위기를 자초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며.
물론 상산고가 인재 양성의 산실로서 지역 경제에 적잖은 도움이 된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주말이면 상산타운 아파트는 전국 각지에서 가족들이 모여듭니다. 상산고로 파급되는 경제적 효과도 연 200억 원의.
상산고 졸업생 상당수는 의대나 수도권 학교로 진학하는 게 사실. 타지 출신의 경우 전북 지역 의대를 가더라도 결국엔 외지로 떠나는 숫자가 더 많을 것이란 추정입니다. 전북대 의대를 예로 들면 올해 졸업생 135명 가운데 103명, 76%가 졸업과 함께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는데 전북대 측은 전북 출신이 아닐 경우 대부분 떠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북 의대를 타 지역에서 오는 친구들은 대부분 전주보다 큰 도시에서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남으려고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의대가 아닌 수도권 대학으로 진학한 경우도 여건상 전북으로 되돌아올 것이란 기대를 하기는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탁월한 대입 실적으로 전국에 이름이 알려진 상산고. 지역의 학교인지 또 누구를 위한 인재의 요람인지 고민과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